우리가 성도답게 살아야지, 또 성도의 본분을 지키면서 살아야지, 성도의 정체성에 걸맞는 그런 삶을 살아야지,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 보실 때도 존귀한 자들이 되는 거고, 성도가 성도를 볼 때도 존귀한 성도가 되는 거고, 내가 내 자신을 볼 때도 존귀한 사람이 되는 거고, 특별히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볼 때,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볼 때 존귀한 그런 어떤 삶을 살 수 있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년 새벽 기도를 우리가 특별히 시작하면서 정말 2015년 한 해는 정말 하나님 보실 때도, 다른 성도들이 볼 때도, 내 자신이 볼 때도, 그리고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볼 때도 정말 존귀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 성도의 정체성에 걸맞는 그 삶이 어떤 삶인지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성도의 정체성이 뭐라고 했습니까? 세상의 소금이다. 그 다음에 세상의 빛이다. 또 예수님으로부터 세상에 보내진 편지다. 그리스도의 편지다. 또 예수님의 향기, 그리스도의 향기다. 라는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오늘 또 성도의 정체성에 대해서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시죠. 김웅배 목사가 말한 게 아니라고 했어요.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셨는데 오늘 말씀 보니까 뭐라고 해요? 너희는 가지다. 너희는 가지다. 그렇게 얘기해요. 근데 어떤 가지래요? 너희는 포도나무 가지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참 나무들이 참 많은데 성경에 보면 수많은 나무들이 등장하는데 왜 하필 예수님께서는 포도나무를 들여서 너희는 포도나무 가지다 그렇게 비유를 하셨을까요? 여러분, 포도나무는 정말 볼품없는 나무입니다. 삐뚤삐뚤거리고 꾸불꾸불거리고요. 이게 나무인지 넝쿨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아주 볼품없는 그런 나무예요. 포도나무는요, 꽃이 이쁘지 않습니다. 그럼 이 나무 잎사귀는 이쁘냐? 절대 또 나무 잎사귀도 이쁘지 않습니다. 그럼 그렇다고 이 포도나무가 튼튼하고 굵어서 좋은 어떤 재목이 되느냐? 그것도 절대 아니에요. 포도나무 가치는 오직 한 가지로만 증명이 되는데 그 한 가지가 뭐냐면 열매예요. 열매. 열매 외에는 포도나무 가치를 증명할 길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농부가 포도나무를 심으면서 야, 참 이제 아름다운 꽃을 좀 보겠구나, 그런 기대감으로 포도나무를 심는 게 아니에요. 농부가 포도나무를 심으면서 야, 이 포도나무 잘 길러가지고 좋은 목재로 써야 되겠다, 그런 기대감으로 포도나무를 심는 게 아닙니다. 농부가 포도나무를 심는 가장 중요하고 가장 우선적인 목적 한 가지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그게 뭐냐면 열매예요, 열매. 그렇기 때문에 이 포도나무는요, 열매를 맺히는 것 외에는 자기 포도나무 가치를 증명할 길이 없는 겁니다. 물론 열매가 어디에 맺힙니까? 몸통에 맺히는 게 아니죠. 어디에 맺혀요? 가지에 맺혀요, 가지. 근데 이 가지가 누구라고요? 이 가지가 누구라고요? 땅에 있는 성도들, 저와 여러분들, 성도된 우리들이 가지다. 그렇게 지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저와 여러분들을 예수님께서 포도나무 가지로 비유하신 이유가 어디 있어요?
거기에 바로 성도의 정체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성도들도 마찬가지예요. 성도는 포도나무 가지예요. 그럼 성도된 정체성을 증명하는 길이 뭐냐? 열매입니다. 열매. 열매 외에는 없어요. 우리도 내가 성도라는 거, 성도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유일한 그 가치 한 가지는 열매. 열매를 맺힘으로 말미암아 내가 성도된 것을 증명할 수 있는 겁니다. 이 열매 맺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면 요한복음 15장 앞부분에 보면 열매 맺는 가지가 있다면 더 열매를 맺기 위해서, 열매 맺게 하기 위해서 열매 맺지 않는 나무를 가지치게 한다고 합니다. 그 영양소가 열매 맺는 가지한테 흘러가야 되는데 이 열매 맺지 못하는 가지한테 그 열매가 흘러갈지 모르니까 이 열매 맺는 가지한테 더 열매 잘 맺기 위해서 열매 맺지 못한 가지는 가지치기 해버리겠다, 그렇게 말씀해요. 가지치기 할 뿐만 아니라 그걸 어떻게 해요? 모아가지고 불에 불살라 버리겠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셔요. 그만큼 농부 되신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것이 열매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 포도나무 가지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조건이 딱 한 가지만 있으면 됩니다. 그건 뭐냐면 포도나무에 붙어 있기만 하면 돼요. 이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기만 하면 열매는 그냥 맺혀지는 거야. 근데 만약에 이 가지가 포도나무에서 떨어져 간다면, 막 1m를 떨어져 있건 10m를 떨어져 있건 100m를 떨어져 있건 아니면 0.1mm를 떨어져 있건 하여간 떨어져만 나가면 절대 죽었다 깨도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이 뭐라고요? 이 포도나무 가지라고 했죠? 그게 성도라고 했어요. 그러면 성도인 저와 여러분들 무엇으로 증명할 수 있어요? 내가 성도라는 거? 성도라는 것은 마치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는 것처럼 성도는 예수님께 붙어 있는 사람이에요. 성도는 예수님께 속해 있는 사람이에요. 그럼 내가 예수님께 붙어 있는 성도, 예수님께 속해 있는 성도를 무엇을 통해서 증명할 수 있습니까? 아, 내가 열정적으로 열심으로 뜨겁게 교회를 다니고 있고 봉사하고 있다? 그러니까 나는 성도다. 그러니까 그걸 증명할 수 있나요? 포도나무 가지가 그걸로 증명할 수 있어요? 열정적으로 열심으로 뜨겁게 오랫동안 난 교회 다니고 있어, 봉사하고 있어. 그걸로 증명할 수 있나요? 그걸 증명이 안 돼요. 열정과 열심과 뜨거움과 오랜 기간으로 증명되는 게 아니라 내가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라는 거, 내가 예수님께 붙어있는 성도라는 거, 예수님께 속해 있는 성도라는 걸 증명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열매입니다. 열매는 하나도 없는데, 그러나 하나님 아시죠? 내가 열정적으로 오랫동안 뜨겁게 열심히 교회 다닌 거 하나님 아시죠? 내가 봉사하고 섬긴 거 아시죠? 비록 열매는 없지만 하나님 아시죠? 그렇게 이야기한다 할지라도 포도나무를 심으면서 열매를 기대하시는 농부 되신 하나님 앞엔 그거 통하지 않는 이야기예요.
열정과 열심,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뭐예요? 열매입니다. 농부 되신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것은 그 열매예요. 여러분들, 열매라는 것은 내가 예수님께 속해 있고 예수님께 붙어 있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유일한 증명 도구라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됩니다. 마지막 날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우리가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섭니다. 누구나 예외, 믿는 사람이건 믿지 않는 사람이건 다 심판대 앞에 서요. 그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저와 여러분들에게 묻는 질문이 있습니다. 너 어느 교회 다니다 왔니? 너 신앙생활 몇 년 했니? 너 최종 직분이 뭐였냐? 목사였냐? 장로였냐? 권사였냐? 뭐 집사였냐? 아니면 평신도였냐? 너 어느 교단에 속한 교회 다니다 왔니? 그런 거 절대 묻지 않습니다. 신앙의 연수, 우리 직분, 어느 교회 다니는지 그런 거 절대 묻지 않아요. 마지막 그 순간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주님이 우리에게 물으시는 그 질문은 너 인생 살면서 얼마나 많은 열매 맺다 왔니? 그거 물으십니다. 그럼 2014년도 마찬가지예요. 2014년 보내면서 내가 정말 주님 앞에 얼마나 많은 열매를 맺혀드렸는가. 오늘 하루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오늘 하루 사는데 주님 앞에 내가 얼마나 이 하루를 살면서 주님이 기뻐하신 그 열매를 얼마나 맺혀드렸는가. 그런 걸 늘 생각하면서 사셔야 돼요. 왜? 최종적인 심판대 앞에서 주님이 물으시는 질문이 바로 그런 질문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 이 질문에 좀 당당하게 대답하는 그런 삶을 사셔야 돼요. 그게 오늘 주님이 오셔도 괜찮은 그런 삶을 사는 겁니다. 그럼 그렇다면 우리가 성도로서 우선적으로 가장 중요하게 맺혀드려야 될 그 열매가 무슨 열매입니까? 뭐 이런 성경에 보면 이런저런 열매가 많이 나오지만 여러분들 성경에 나오는 그 모든 열매도 결국에는 한 가지 열매를 목적으로서 맺혀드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우선적으로 집중적으로 맺혀드려야 될 그 열매들이 과연 어떤 열매인가? 성경에 보면 족보가 나오죠. 성경에 보면 족보가 나와요. 많은 족보가 나옵니다. 사람들 사이에도 족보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김 씨의 족보, 뭐 이 씨의 족보, 박 씨의 족보, 족보가 많죠. 성경에도 수많은 족보가 나오고 우리 인생에도 족보가 참 많이 있는데 성경에 보면요, 성경에 나오는 족보는 딱 두 가지로 이렇게 딱 나눌 수 있어요. 모든 족보들은 두 가지 족보로 나눌 수 있는데 그 첫 번째 족보는 뭐냐면 아담에게 속한 족보입니다. 첫째 아담에게 속한 그런 족보가 있고, 두 번째 족보는 뭐냐면 둘째 아담이신 예수님에게 속한 족보가 나옵니다. 이 족보는 둘로 딱 나눌 수 있어요. 예수님에게 속한 족보에 내가 속해 있는지, 아니면 둘째 아담이신 예수님에게 속한 그런 어떤 족보에 저와 여러분들 속해 있는 둘 중에 하나로 나눌 수 있어요. 그럼 아담에게 속한 족보가 어떤 족보입니까? 창세기 5장 1절에 보니까요. 창세기 5장 1절에 보면 이것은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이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시되. 이 창세기 5장에 보면 첫 번째 족보가 나오는데, 아담의 족보가 나오는데, 이 아담의 족보를 보면 아담 이후에 태어난 사람들이 쫙 이름이 나와요. 그러면 그 아담의 족보 안에 나오는 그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거기에 보면 뭐 몇 살까지 살았고, 자식은 몇 명 낳았고, 그가 무슨 일을 했고, 그런 일들이 다 기록되어 있죠.
그가 몇 년 동안 살았고 몇 명의 자식을 낳았고 무슨 일을 했고 거기에 대한 그 부분은 다 차이가 있어요. 차이가 있어요. 그러나 아담 족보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그 공통점이 뭐냐면 죽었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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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더라. 아담 족보에 속한 족보는 죽음의 족보입니다. 반면에 예수님의 족보는 어떤 족보예요? 마태복음 1장 1절에 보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이게 예수님의 족보입니다. 여러분들 예수님의 족보의 특징이 뭐예요? 계속해서 예수님의 족보에도 예수님의 그 후에 태어난 사람들, 예수님의 족보에 그 사람들이 쭉 나오는데 그 예수님의 족보의 공통점이 뭡니까? 거기에 보면 누구는 누구를 낳고 누구는 누구를 낳고 누구는 누구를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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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말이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이 생명의 족보입니다. 생명의 족보. 아담의 족보. 내가 첫째 아담에게 속한 족보에, 첫째 아담에게 속한 그 족보에 속한 사람인가? 아니면 둘째 아담 대신 예수님에게 속한 그런 사람인가? 하나는 죽음의 족보고 하나는 생명이 새롭게 태어나는 그런 족보입니다. 그럼 그 족보처럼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도 둘 중에 하나예요. 죽어있는 신앙이 있든지 아니면 살아있는 신앙이 있든지, 죽은 신앙이 있든지 살아있는 신앙이 있든지. 그럼 죽은 신앙은 어떤 신앙입니까? 생명의 탄생이 없는 신앙이에요. 그럼 살아있는 신앙은 어떤 신앙이에요? 생명의 탄생이 계속되는 그런 신앙입니다. 내가 아담의 족보에 속한 사람인지 아니면 예수님의 족보에 속한 사람인지는 내 삶을 통해서 생명의 탄생의 역사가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를 보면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럼 또 하나 이런 경우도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가 깨지기 전에, 하나님과의 그 화목한 그런 관계가 깨지기 전에, 죄가 들어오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가장 큰 축복이 뭡니까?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고 나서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가장 큰 축복이 뭐예요? 생육하고 번성해라. 땅에 충만해라. 땅을 다스려라. 지배해라. 그것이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가장 큰 축복. 죄가 들어오기 전에, 죄가 이 땅에 들어오기 전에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가장 큰 축복이 바로 그 축복입니다. 근데 창세기 3장에 보면 죄가 들어오죠. 그 죄가 들어오니 점점점 죄가 퍼집니다. 결국은 어떻게 돼요? 죄가 만연되고 죄가 창궐해져요. 죄가 이 땅에 가득 찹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십니까? 노아 홍수의 심판을 통해서 죄의 문제를 해결하셔요. 그 땅에 있는 모든 인류들을 하나님께서 노아 홍수를 통해서 심판하시면서 죄의 문제를 해결하십니다. 그렇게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나서 그 죄의 문제 해결받은 노아의 가정들, 노아의 그 여덟 식구들, 여덟 식구들에게 또 하나님이 제일 먼저 주신 말씀이 또 뭐예요? 그들에게 동일하게 또 무슨 말씀을 하세요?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생육과 번성의 그런 축복을 다시 하셔요. 여러분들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그럼 예수님 왜 이 땅에 오셨어요? 예수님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어디에 있어요? 예수님 스스로가 말씀하셨죠. 나는 잃어버리는 자를 찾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3년 동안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는 그런 삶을 사셨어요. 예수님은.
그럼 마지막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살찌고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면서 마지막 제자들에게 부탁하신 말씀, 명령하신 말씀도 우리가 잘 아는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 말씀 아닙니까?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처럼 예수님은요, 전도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전도하는 생애를 사셨어요. 그리고 마지막 죽으시고 부활하고 승천하시면서 마지막 제자들에게 부탁하신 말씀, 명령하신 말씀도 너희들 전도하라는 겁니다. 전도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전도하는 생애를 사셨고 전도하는 명령을 남기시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거예요. 그 예수님께 붙어있는 성도, 그 예수님의 족보 안에 속해 있는 그 성도들, 그 예수님께 붙어있는 성도들, 그 예수님께 속해 있는 성도들, 그런 성도들이라면 내가 그 예수님의 족보 안에 있는 성도다는 것을 뭘로 증명할 겁니까? 그 예수님께 붙어있다는 성도라는 걸 뭘로 증명해요? 포도나무 가지는 열매 이외에는 증명할 길이 없는데 열매로 증명해야 되는데 그 열매가 무슨 열매예요? 예수님의 족보도 생명을 탄생시키는 족보였고, 예수님도 친히 이 땅에 전도하러 오셨고 전도하는 생애를 사셨고 마지막에는 전도하라는 명령을 남기고 가셨기 때문에 내가 예수님의 족보 안에 속한 성도, 예수님께 붙어있는 성도라는 것을 증명하는 유일한 것은 열매인데 그 열매가 무슨 열매요? 잃어버린 영혼을 찾아 구원하는 전도의 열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도 지금까지 들었던 성도의 정체성에 관한 그 말씀도 기억해 보세요. 이 성도의 정체성에 대한 공통점도 바로 여기에 있어요. 우리가 누구라고 했어요? 세상의 소금이라고 했죠. 소금 맛을 내기 위해서 전도한다고 했잖아요. 복음의 맛, 천국의 맛. 성도가 복음의 맛, 천국의 맛을 내가지고 아직도 복음의 맛과 천국의 맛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이 복음의 맛과 천국의 맛을 느끼게 하기 위해서 성도들이 존재한다 말씀드렸죠. 성도는 세상의 빛이라고 했죠. 착한 행실을 통해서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의 착한 행실된 그 빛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영광을 돌리게 하는, 하나님 아버지를 알게 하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는 세상의 빛이 바로 성도라고 했죠. 우린 그리스도의 편지라고 했어요. 편지는 뭐라고 했어요? 보내는 사람의 마음을 전달하는 거고 보내는 사람의 그 삶의 상황과 처지를 소개하는 게 편지라고 했죠. 예수님의 마음을 그대로 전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계신 하늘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그 상황과 처지를 설명하는 거, 그게 편지된 목적이죠. 우린 그런 그리스도의 편지라고 했어요. 우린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했어요.
우리가 예수님의 향기를 풍겨가지고 예수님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그 사람들로 하여금 이 예수님의 향기를 맡게 해가지고 다시 한번 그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만드는 그리스도의 향기, 예수님의 향기가 우리라고 했어요. 결국 성도의 정체성에 관한 모든 말씀도 전도의 열매와 관계가 된 거예요. 영원 구원의 열매와 관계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도가 포도나무 가지이기에 포도나무 가지는 열매 외에는 자기의 정체성을 증명할 수 없는데 반드시 그래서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어떤 열매를 맺어야 되느냐? 전도의 열매입니다. 영원 구원의 열매예요. 영원 구원의 열매를 맺음으로 내가 예수님에게 붙어있는 자고 예수님께 속한 성도고 예수님 앞에 예수님의 생명의 족보 안에 있는 성도라는 것을 우리가 증명해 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정말 2015년 한 해는 정말 여러분들 이 영원 구원의 열매를 맺는 일에 좀 관심을 가지셔야 돼요. 성도라면, 여러분들이 성도라면 예수님께 붙어있는 성도라는 것을 증명하는 길을 딴 걸로 찾지 마시고 영원 구원의 열매를 맺어드리는 이 삶을 통해서 내가 예수님께 붙어있다 라는 것을 증명하는 그런 삶이 되셔야 되는 거예요. 물론 전도의 열매가 있다고 해가지고 전도의 열매가 있다고 해서 그 사람이 참된 성도다 100% 확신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전도의 열매를 맺는 게 아니라 전도의 열매를 따다 붙이는 사람도 있거든요. 자기가 맺는 게 아니라 그냥 따다 붙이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영원 구원의 열매가 맺혀진다고 해서 100% 참된 성도다 그렇게 확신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참된 성도요, 예수님께 붙어있는 참된 성도, 예수님께 속해 있는 참된 성도, 예수님의 족보에 속해 있는 참된 성도는 100%, 100%, 이건 99.9%도 아니에요. 100% 이 영원 구원의 열매를 맺힐 수밖에 없어요. 전도의 열매를 맺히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기가 전도의 열매가 없으면 이게 성도라는 것도 아예 생각해 볼 필요도 없는 겁니다. 그럼 2005년을 시작하면서 정말 이 말씀 앞에 여러분들 결단하시고 이 말씀 앞에 각오하셔야 돼요. 요한복음 15장 10절에 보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면, 이 예수님의 말이 어떤 말입니까? 성경 전체가 예수님의 말씀도 되지만 이 말은 요한복음 15장에 나오는 그 말이에요. 예수님이 포도나무고 우리는 가지인데 우리가 그 포도나무 대신 그 예수님 앞에 딱 붙어있는 그 가지라는 것을 열매로 증명해야 되는데, 그 열매는 무슨 열매냐? 그 열매는 잃어버린 영혼을 찾아 구원하는 그 열매다. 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 안에 이 말이 거하면, 내가 예수님 앞에 딱 붙어있는 포도나무 가지인 거 열매로 증명해야 되는데 이 열매가 영원 구원의 열매라는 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열매 맺는 게 쉽지는 않죠. 건성건성 대충대충 그런 식으로 하면 절대 열매 맺을 수 없어요. 하는 둥 마는 둥, 영원 전도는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할 수 있으면 하고 못하면 할 수 없지, 그런 식으로 하면 절대 이 영원 구원의 열매는 맺힐 수 없습니다. 오죽하면 예수님께서 잃어버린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셔요? 요한복음 12장 24절에 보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한 알의 밀알이 그대로 있으면 어떻게 해요? 열매 거두지 못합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썩어져 죽어야지만 그래야지 많은 열매를 맺는 거예요. 내가 살아있으면 절대 열매 못 맺어요. 내 자존심이 살아있으면 열매 못 맺습니다. 내 욕심과 내 탐욕이 살아있고 내 이기심이 살아있고 나라는 존재 자체가 살아있으면 절대 영원 구원의 열매는 쉽게 쉽게 맺을 수 없는 겁니다. 내가 죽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의 밀처럼 땅에 떨어져 썩어져 죽을 때 내가 없어지고 내가 깨지고 내가 사라지고 내 자존심이 완전히 무너져야지 그때 이 영원 구원의 열매도 맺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런 말이 있어요. 사람이 느끼는 고통 중에 최고의 고통이 뭐냐? 그 첫 번째 최고의 고통은요, 산채로 불에 태워지는 게 그때 그것이 최고의 고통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여러분 지옥이 어떻게 해요? 그냥 끊임없이 불로 태워지는 것이 지옥 아니에요? 의식이 그대로 살아있는 거예요. 살아있는 채로 불로 태워지는 게 최고의 고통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살아있는 채로 사지가 절단되는 거. 그게 이제 두 번째 고통이라고 해요. 세 번째 고통이 뭐냐면 초산의 고통이에요. 초산의 고통. 네 번째 고통이면 둘째 아이 낳을 때의 고통이라고 합니다. 첫째 아이 낳을 때보다는 둘째 아이 때가 네 번째 고통. 이 다섯 번째 고통은 셋째 아이 낳을 때의 고통이다. 그런 기록이 있어요. 여기 있는 우리 학생들 오늘 예배 끝나고 나서 엄마한테 고맙다는 얘기 꼭 해야 돼요. 여러분들의 엄마가 그런 고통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 이 땅에 난 거예요. 여러분들 그 여자가 착상이 될 때 우리 몸 자체는요, 외부에서 다른 어떤 것들이 들어오면 그걸 막을 수 있는 그런 어떤 면역력이 딱 있어요. 근데 우리 여자들이 임신을 해가지고 그게 착상이 될 때 이게 다른 어떻게 보면 이물질이 들어온 거거든요. 이물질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것이 배란돼서 그 생명체로 이렇게 형성되기 전까지 자기 몸이 자기 면역력을 완전히 다 떨어뜨린다고 합니다. 여자들이. 그 죽음의 위험을 감수한 거예요. 면역력을 다 떨어뜨렸다는 것은 다른 어떤 균들이 들어오면 그대로 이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러나 생명을 잉태하고 생명을 순산하기 위해서 여자분들이 그런 죽을 각오를 하는 거죠. 그게 이제 우리 몸 자체가 들어온 그 착상된 그 씨앗을 거부하지 않게 만들기 위해서 그런 일을 한대요. 그런 죽음의 고통과 죽음의 위험과 고통을 감수하고 여러분들이 태어난 거예요. 우리 학생들. 못 모르는 학생은 엄마가 나한테 해준 게 뭐 있어, 이런 이 불효막심한 말을 막 하는데, 오늘 끝나고 나서 엄마한테 꼭 고맙다고 해야 돼요. 평생 엄마한테, 물론 아빠한테도 해야 되지만 엄마한테 그래야 돼요.
여러분들 이렇게 한 육체적인 생명이 태어나는 것도 이 죽음의 고통이 따라요. 죽음의 고통이 따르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영적인 그런 생명을 출생시키는데도 어떻게 해요? 영적인 생명이 출생시키는데도 이런 엄청난 고통이 따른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목숨 걸으셔야 돼요. 목숨 걸으셔야 돼요. 그럼 내가 어떻게 한 영혼을 아주 쉽게 전도해가지고, 이 말이 여러분들에게 피부로 안 다가온 사람이 있을지 모르지만, 여러분 내가 어떤 영혼을 전도했는데 쉽게 전도했다. 나는 쉽게 전도했을지 모르지만 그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누군가가 생명을 이미 바쳤어요. 누군가 생명을 이미 쏟은 거예요. 그걸 내가 쉽게 건졌을 뿐이죠. 한 영혼을 주님 앞에 인도한다는 건 쉬운 일 아닙니다. 생명을 걸어야 돼요. 목숨을 걸어야 돼요. 그래야지 이 영혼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한 가지 예화만 말씀드리고 마치려고 그래요. 여러분들도 아마 이 예화 들어본, 이게 실제 있었던 얘기인데 여러분들 아마 들으신 분이 있을 거예요. 매스컴을 통해서. 제가 그 얘기를 들으면서 얼마나 감동을 받았고 또 그 얘기를 들으면서 얼마나 부끄러웠는지 모릅니다. 부산에 그 박정자라는 그런 아주머니가 계셨는데, 이 박정자라는 아주머니가 똥개 한 마리를 키운 거예요. 똥개 한 마리를 키우는데 이 똥개가 너무 지혜로운 거예요. 그래서 이 똥개한테 훈련을 시켰어요. 무슨 훈련을 시켰느냐? 장 보는 훈련을 시켰어요. 그래서 이 목에다 이 장바구니 이렇게 딱 걸어주고, 거기다 이제 그날 볼 장, 이 장 목록 다 써가지고 돈 넣어가지고 딱 보내면요, 이 똥개가 슈퍼에 가서 또 야채가에 가가지고요, 그거 갖다 주는 거예요. 갖다 주면 그 주인이 보고 거기에 있는 목록대로 장개 딱 장바구니에 넣어주고 거스름돈 딱 해가지고 주인한테 다시 보내요. 그 일을 이 똥개가 한 거예요. 얼마나 그 일을 잘하는지 몰라요. 근데 이 박정자라는 그 아줌마가 일이 있어가지고 서울로 이사를 오게 됐어요. 서울로 이사 와서 이삿짐 정리하고 바쁘게 막 이렇게 하다가 서울에 와서는 그런 훈련을 제대로 못 시킨 거죠. 근데 혹시나 해가지고 뭐 그 바로 앞에 또 슈퍼도 있고 시장도 있으나 혹시나 해가지고 그 개한테 그 살 품목을 이렇게 적어가지고 돈을 넣어가지고 그 개를 이제 시장을 보낸 거죠. 근데 하루 종일 기다려도 이 개가 안 돌아오는 거예요. 이틀이 지나도 안 돌아오고 3일이 지나도 안 돌아오고, 그래가지고 아이고 잃어버렸나 보다. 그냥 그러고 체념하고 말았어요. 그런데 일주일이 지나고 나서 그 똥개가 돌아온 거예요. 똥개가 돌아왔는데 자기가 그 시켰던 물품을 사갖고 일주일 지난 다음에 이 똥개가 돌아왔어요. 돌아오자마자 픽 쓰러져 죽었어요. 왜냐하면 어디 갔다 온 거예요? 부산까지 갔다 온 거예요. 부산까지. 이 서울의 그 슈퍼하고 그 시장은 훈련을 안 시켰으니까 이 개가 부산까지 갔다 온 거예요. 일주일 넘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힘들었으니까 돌아와서 그냥 픽 쓰러 죽었다는. 그 얘기 듣고 얼마나 감동을 받았는지 몰라요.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은 똥개보다는 더 큰 은혜 받은 사람들 아닙니까? 그 똥개가 주인의 그 사랑에 너무 감사해가지고 그런 훈련을 잘했잖아요. 주인이 사랑해주고 주인이 이렇게 은혜를 베푸니까. 그 주인의 그 사랑과 은혜에 감사해서 그런 죽기까지 그 충성한 그 모습 아닙니까? 죽기까지 충성한 모습. 하물며 우리는요, 더 큰 은혜, 더 큰 사랑을 받은 사람 아니에요? 여러분들, 우리 목숨이 붙어있는 이유가 어디 있어요? 왜 하나님 우리 생명을 주셨습니까? 사명 감당하라고 주신 거 아니에요? 사명 감당하라고. 그 사명이라는 게 뭐예요? 심부름 사자에다 목숨 명자예요. 심부름 사자에다가 목숨 명자. 하나님 심부름하라고 우리 목숨 붙어있는 거예요. 하나님 심부름하라고 건강 주신 거예요. 하나님 심부름하라고 물질 주신 겁니다. 하나님 심부름하라고 지금 우리 직장 주신 거고, 하나님 심부름하라고 사업도 허락하신 거고, 모든 거 하나님 심부름하라고 공부시킨 거고, 그래요. 그 하나님 심부름이 뭡니까? 잃어버린 영혼 구원하는 거 아닙니까? 그 성도들은요, 전도는 해두고만 안 해두고만 그거 안 해요. 정말 예수님 족보 앞에 속해 있는 성도라면, 정말 예수님께 붙어있는 성도라면, 정말 예수님의 사명 제대로 감당하기 원하는 성도라면 잃어버린 영혼 찾아 구원하는 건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그냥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 똥개처럼 목숨 걸고 해야 되는 거예요. 목숨 걸고 죽을 각오하고, 산모가 생명 걸고 자기 면역력 떨어뜨리고 죽음의 위험과 고통을 감당하고 생명을 출생시키는 것처럼 그런 각오로 영혼 구원, 잃어버린 영혼들을 위해 구원하는 그런 삶을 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요? 그 열매를 맺혀드림으로 말미암아 내가 예수님께 속해 있는 성도라는 것, 내가 예수님 앞에 붙어 있는 성도라는 것을 우리가 당당하게 이렇게 증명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어지는 겁니다. 축복합니다. 2015년 안에 정말 내가 포도나무 가지라는 거야. 열매 이외에는 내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다는 것을 증명할 길이 없는 이 포도나무 가지라는 거야. 그 열매는 정말 예수님의 그 족보를 봐도 그렇고, 예수님이 하나님이 죄가 들어오기 전 이 땅에 우리에게 주신 축복의 말씀을 통해서 봐도 그렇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봐도 그렇고, 성도의 정체성에 관한 모든 말씀을 뒤집어 봐도 그렇고, 영원 구원의 열매라는 것을 좀 기억하시고, 우리가 성령의 열매, 빛의 열매를 맺는 것도 결국에는 이 전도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그런 열매들이 필요한 것들이거든요. 모든 열매도 결국엔 전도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필요한 거기 때문에 이 영혼 구원, 잃어버린 영혼을 위해서 오늘 우리 학생들은 학교 가서 전도해야 되는 거고, 학교는 공부만 하러 다니는 게 아니야. 공부도 하면서 전도해야 되는 거예요. 공부 잘 열심히 하면서 모범생으로 열심히 공부하면서 전도해야 되는 거고, 돈 벌면서 전도하면서, 직장 다니면서 전도하면서, 가정주부로서 전도, 살아도 전도, 죽어도 전도. 2015년 안에 그런 어떤 한 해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